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죠. 성공한 사람들은 매일 뭘 하길래 그렇게 꾸준히 성공을 이어가는 걸까요? 그 사람들만의 특별한 습관이라도 있는 걸까요? 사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의 구십오 퍼센트는 습관의 결과다. 이 말 꽤 강력하지 않나요? 결국 우리는 습관대로 살고 습관대로 인생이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좋은 습관을 만들어 그 습관이 나를 이끌게 하는 것이죠. 반대로 나쁜 습관을 방치하면 그 습관이 나를 망치게 되는 것이죠. 좋은 습관은 만들기 어렵지만 한번 자리를 잡으면 삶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반면 나쁜 습관은 만들기 쉽지만 결국 스스로를 힘들게 하죠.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모든 습관은 배우는 것이고 언제든 바꿀 수 있다는 것. 완전히 지우는 게 아니라 더 강력한 긍정적인 습관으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변화는 반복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성공한 사람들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핵심 습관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목표를 중심에 두는 삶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침마다 이렇게 묻죠. 오늘 내가 꼭 이루고 싶은 건 무엇일까? 작은 목표라도 괜찮습니다. 업무 하나, 전화 한 통, 대화 한 줄이라도 내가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것과 그냥 흘러가는 것은 완전히 다르죠. 운전을 하면서도 식사를 하면서도 그들은 문득문득 자신의 목표를 떠올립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놓치지 않는 거죠. 결국 우리는 우리가 가장 자주 생각하는 사람이 됩니다. 두 번째는 결과에 집중하는 습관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단순히 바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의미 있는 일은 뭘까? 그걸 먼저 생각하죠. 오늘 해야 할 일이 열 개라면 이렇게 자문해보세요. 이 중 하나만 끝낼 수 있다면 가장 영향력 있는 일은 무엇일까? 그걸 일 순위로 지정하고 그 일이 끝날 때까지 멈추지 않고 몰입하는 겁니다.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수많은 사람들을 바닥에서 정상으로 끌어올렸다라는 사실 믿기시나요? 바쁜 게 아니라 중요한 걸 먼저 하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을 중심에 두는 습관입니다. 우리는 혼자서 큰 성공을 만들 수 없죠. 모든 성취는 결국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나에게 바라는 건 무엇일까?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그렇게 상대를 먼저 생각하는 태도는 신뢰를 낳고 기회를 만들며 결국 더 큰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비즈니스든 가족이든 친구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그게 성공을 오래 지속시키는 힘이죠. 네 번째는 건강을 삶을 우선순위에 두는 습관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일에 치여도 건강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체력이 곧 생존력이고 건강은 끝까지 밀어붙일 수 있는 기반이라는 것을요. 잘 먹고 잘 자고 가볍게라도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 이 단순한 습관이 결국 삶의 질과 성과를 나누는 기준이 됩니다. 몸이 무너지면 생각도 무너지고 결국 꿈도 멈추게 됩니다. 성공을 원한다면 반드시 건강부터 챙겨야겠죠? 마지막 여섯 번째 습관은 자기 절제, 즉 실행의 힘입니다. 하기 싫어도 해야 할 일을 해내는 능력, 바로 그것이 성공의 핵심이죠. 기분이 좋을 때만 행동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꺼져 있을 때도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 자기 절제라는 습관은 앞의 모든 습관들을 지켜주는 뿌리와 같습니다. 이 뿌리는 단단해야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반드시 시작해야 할 단 하나의 습관은 무엇인가요? 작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매일 실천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 그 습관이 당신의 인생을 전체를 바꿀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한끗 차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